오늘도 오라이님이 해루질을 왔습니다. 어, 무엇을 잡을지. 여기는 동죽이 많다고 그래서, 예, 저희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일단 만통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동죽 껍데기예요. 야, 하얀 눈이 온 거 같죠? 야, 끝내줍니다. 끝내줘. 동죽이 이렇게 많다고 하는 겁니다, 여기가. 여기 나옵니다. 음, 오, 백합.
어허, 여는 또, 백합.
오케이. 어, 나오죠. 지금 저희 처음부터 백합도 나오고. 예. 좋습니다. 오라이님 무릎 꿇으셔야 되겠어요. 턱 부작에 앉으셔야 되겠어요.
<laughs>
어? 당신의 특허품.
아, 또 자세를 또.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아, 쭉 괜히 칼국수 괜히 먹었어.
<laughs> 야, 오늘 잘 나옵니다. 네. 동죽. 동동동동 동죽. <laughs> 오, 보그덕 보그덕 그래요. 막, 오, 손으로 막, 어, 당신 또 밥, 어, 나도 백합 잡았어. 야, 백합이 있습니다, 여기. 백합이. 야, 동죽도 있고, 백합도 있고, 손으로 이렇게 하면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 어마어마하게 많이 오셨습니다. 여기 지금 이분들이 다 지금 동죽 잡으러 오신 분입니다.
이야, 이거 너무 많아.
<laughs> 야, 한 군데서 이만큼씩 나옵니다, 이거. 야, 남, 엄청납니다.
가자. <laughs> 너무.
<laughs> 열심히 잡아보십시오. 오늘 만토 하겠습니다, 오늘. 야, 야, 근데 뭐 몇, 몇 분 만에? 일 분? 일 분에 이 정도씩 나옵니다, 일 분에.
그러니까.
오메. 아, 일 분마다 저만큼씩 나옵니다.
자, 동죽 버리고 싶을 정도로 많이 나오네.
<laughs> 에헤.
에,
예. 제가 카메라 찍기도 바쁩니다, 지금. 예, 스무 개씩. 야, 이렇게 많습니다, 제가. 야, 진짜 엄청납니다. 다들 동죽 잡고 계십니다. 와, 국민 포인트입니다. 국민 포인트. 야, 이쪽에는 원주민들, 원주민들이 이렇게 잡고 계십니다. 야, 하다가 타닥 그 걸려요.
야, 앞쪽으로 좀 치네.
계속. 이거 보세요. 소리 나죠? 야, 이거 보세요. 예, 이렇게 그냥 손으로 이렇게. 네!
예.
잘 나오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제가 손으로 던집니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야, 지금 몇 개야, 지금 <laughs> 도대체. 예. 이거 보세요. 야, 엄청납니다. 보세요. 제가 여기서, 어, 호미지. 이만큼 나와요, 이만큼. 한 번에. 와. 야, 이게 뭔 일이래요. 예. 예. 아, 바다, 바다가 있는 쪽으로, 물이 빠지는 쪽으로 더 깊이 들어갑니다.
자,
왜냐하면,
야, 만, 만손 벌써 삼분의 일까지 들어왔어.
어, 어, 그래 좀 커지고, 예, 뭐, 엄청납니다, 뭐, 예.
네, 어민들도 많이 하시고요. 좀 보시면 엄청나죠?
석환 씨 봐봐. 아,
우와! 언제 이렇게 잡았어요? 우와. 우리 오라이님은 항상 <laughs> 조명 털풀도 가져갖고, 야, 이거 크다, 이제. 어, 이제 좀씩 크다. 어, 여보, 이거 보세요. 네, 제가, 제가 파는 거예요, 이거는. 네. 제가, 어허, 손으로 팝니다, 손으로. 야, 제가 손으로, 한 손으로 카메라 들고, 한 손으로는 손으로 벅벅 긁어 나옵니다. 이거 보세요. 이야, 진짜 놀랍다, 놀라워.
어.
놀라워. 이 놀라울 정도야, 이거는. 응?
야.
그냥 손으로 이렇게 벅벅 긁은데 나와요, 긁는데. 아, 아, 어, 네. 또, <laughs> 이게 다 동죽입니다, 동죽. 오라이님 잡은 거, 내가 잡은 거. 야, 저 자루도 보세요. 오라이님 자세 나오고, 예, 아주 열심히, 어,
자세가 아니라만.
먹여 살리려고. <laughs> 당신 때문에 굶어 죽지 않을 것 같아.
아, 이거, 이거, 동죽만 먹여갖고 살릴 방법 있을까 물어봤네.
<laughs> 영양가 있는 걸로만 아주, 어? 여보. <laughs> 네, 동죽 이렇게 많이 보기 쉽지 않으시죠? 네. 네, 파면 나옵니다, 파면. 제가 손으로 이렇게 득득 긁다가 이렇게 두 개 나오고, 또 이렇게 툭툭 긁다가 또 두 개 나오고. <laughs> 이거 보세요, 진짜. 이게 현실이에요, 현실. 손으로. 야, 득득, 여기 또 있다. 보세요. 네, 또, 오케이. 야, 이만큼. 와, 이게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laughs> 깊이, 깊이 파니까 막 떠, 떠 있습니다.
어.
떠 올라요, 떠 올라. 저, 저기 봐봐. 여기 떠 오르는 거 보세요. 예. 다섯 개, 여섯 개. 야, 오늘 장사해야 되겠네, 우리 이거 하다가.
이렇게 있- 이게 이제 살짝, 살짝 깊이 좀 눌러주니까 떠오르는 거 봐.
어, 야, 떠, 떠오르네. 오케이. 야, 어, 제법입니다, 제법. 아, 본격적으로 나서시죠.
<laughs> 아, 그렇지.
예? 어, 칼국수집을 하나 차리든지 해야 되겠어. 에? <laughs> 어, 떠다니네, 막.
야, 이거 봐.
어, 오케이. 백합 나왔어? 오, 근데, 네, 백합 나옵니다.
응.
백합도 좀 있어요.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제가 요거는 금세, 예. 제가 요만큼씩 금세 잡았어요. 한 곳에서. 네, 엄청납니다, 지금.
요 백합도.
아, 내가, 어, 또 났어. 그럼 거기 막 공략해요, 뭐. 백합 있을 거야. <laughs> 아하, 오케이.
어, <laughs> 이곳은, 예, 세 개.
<laughs> 현재 두 개, 세 개.
이곳은 완전히 전쟁터입니다.
응.
전쟁.
<laughs>
저기 보시면 한 백여 명, 한, 내 어린 조서 백, 이백, 삼백, 사백, 오백, 육백, 칠백, 팔백, 구백, 천, 천오백, 천육백, 이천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개. <laughs>
이천 명. 응? 어복녀님 이거 오늘 여기 자리 잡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응?
오늘 우리 물 저기 두 개 전까지 아주 그냥 싹쓸이 하자고.
<laughs> 어. 아니 이거 너무 많이, 너무 많아서 이것도 걱-, 저기네, 걱정이네.
여기 봐봐. <laughs>
예? 많아도 걱정이네.
응.
근데 참, 예, 잡는 재미가 이게 뭐 저기네요.
그러니까 손질하는 게, 음, 음, 잡는 재미는 있는데 손질이 걱정이지.
예. 동죽 유일하게 처음으로 동죽 저 캐는 게 싸네. 캐는 게 <laughs> 맨날 시장 가서 사야 사는 게 쌌었는데 이번엔 저기네.
<laughs> 응,
아우 정말.
응. 아니, 음,
약간 동죽은 캐서 어? 저, 저 잡는다.
칼국수 끓여 먹고, 음.
그게 싸다. 오케이. 공녀님의 불타는 어, 호미질입니다.
<laughs>
호미질. 갈퀴 호미질.
야, 오, 백금 났어.
오, 백합, 어, 백합 나왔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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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때마침 또 백합이 나와주네. 자, 하여간 동죽은 시장을 가지 않고 캐서 먹는다. 정말 싸네요.
<laughs>
시장 가면 비싸요. <laughs> 와, 동죽이, 동죽이 대박이야, 대박.
어.
오, 개체수가, 어이구.
<laughs> 나 한 군데서 이만큼 나왔어, 여보.
우와, 정말. 일단은 내가 사람들 많은 거에 놀래네.
응. 오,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사람들, 오, 이거 봐. 이야. <laughs> 이야.
이야, 야, 몇 번 팠는데 이렇게 됐어.
한 번에, 음, 야, 이거 뭐, 한, 한 번에 한 사오십 마리 되네.
와. 어, 어, 나도, 어, 나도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와. 대박이네, 대박, 대박. 오, 어.
<laughs> 어,
와, 여기는 완전히 저기네.
너 받쳐 봐.
어.
노다지. <laughs>
음, 끝내주네, 끝내줘. 노다지네, 여기는.
뭐, 물이 조금 없애내 놔줘.
음, 음.
응,
물 있는 데는 깊이 들어가 있어.
응.
그러니까 물 있는 데는 좀 깊이 들어가면서 그런 건 있네.
와, 봐봐.
아, 끝내주네.
응. 어, <laughs>
끝내준다, 끝내줘.
이거 봐, 뭐 둥둥 떠다녀.
이거 봐. 와.
이야, 이게 뭔 일이요.
아이고, 살 빠지겠다.
봐봐, 여보.
<laughs> 살 빠지겠어.
내가, <laughs> 어, 이만큼, 어, 어, 다이어트도 하고, 운동도 하고, 바다, 이거 물, 물 쏘는 거 봤어?
봐봐. 어, 잠깐에 살 빠지겠어. <laughs> 야, 정말, 정말 지금 봐도, 봐도 새롭네. 어?
와, 물을 막 쏴.
뭘 봐? 뭘 막, 뭘 쐈어?
얘네가, 어, 물을 쏴.
그렇지. 어.
어, 이거 봐.
어, 뭘 쏘는 거 봐. 아이고. 대박이네, 대박.
오,
이야, 정말. 사람도 많고, 응?
어, 날씨도 좋고, 여보.
개체수도 많고, 날씨도 좋고, 완전히 뭐 수, 수영장 분위기인데.
날씨가 너무 좋아. 어, 어. 완전히 바다가 내 밭 같아.
개수영, 동죽 수영을 합니다. 동죽 수영, 동죽 수영.
이거, 이거 봐, 소리.
자,
우와, 와, 와,
한 오 분 열심히 해볼까? 지금 찍고 있으니까 한 오 분, 오 분이면 얼마나 캐나 보자.
와.
어복녀님, 어떻게 이제 마무리를 해야죠.
네. 어, 근데 뭐, <laughs> 계속 나오니까, 계속, 아, 근데 계속 나오니까 재밌어.
예? 너무 많이 잡아서, 너무 많이 잡아서 이제 저기 이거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제, 계속은 나오고 그냥 파면 나오는 거라 이거 큰일 났네.
어, 봐봐. 아, 봐봐.
어, 여기도 보면 여기도 그냥 파면 나오는 거라 앉아서 싹 하고는 있는데 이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바다를 기어다녀.
지금 보면 그냥, 그냥 저냥 긁어 제꼈는데 보니까 어, 한 통이 저, 저 꽉 이제 오라이부부, 오라이부부, 어, 식사통에 꽉 찼습니다.
바다를. 어. 한 통이 됐어. 어.
만통 했습니다. 만통.
<laughs> 너무 많이 잡았어. <laughs> 고생했어, 고생했어. <laughs> 한 통 잡았습니다, 저희가. 예. 이만큼 잡고 갑니다. 오라이.
집에 와서 보니까 어우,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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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통이네, 두 통.
동, 어, 동죽을 저희가 많이 잡았는데 올 때 동죽에다 바닷물을 같이 받아와요. 그리고 이렇게 삶아서 지금 저희가 동죽을 짜고 있, 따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동죽을 이렇게 한 다음에 요 채반, 채반에다 넣고서 몇 번 씻고, 그러면 이제 모래가 많이 제거되거든요. 그러면 해감이 아주 잘 돼서 맛있는 요리를 해 먹을 수 있습니다.
맛을 물에,
어, 이게 양이 좀 많으니까 어, 적당한 양으로 몇 번 헹구고, 그 다음에 이제 모래가 좀 잔 모래, 그 잔으로 되어 있는 모래가 좀 빠지게, 음, 몇 번 씻어줄 거야, 이거를.
음,
채반에다가, 응?
잔물에 빠지게?
어, 어, 잔모래 좀 빠지게.
잔물에 빠지게? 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또 껍데기가 간혹 들어갈 수 있거든. 요거 위주로 찍어줘, 이제. 그래서 이제 보면 껍데기도 간혹 들어가서 이렇게 소리가 지금 지긋지긋 나잖아.
어, 음, 헹궈주고, 음,
이거 뭐 소리 나지? 이거를, 응. 어, 헹궈주고 뼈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저 껍데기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보면 봐봐, 이제 모래 닦아볼게.
음, 음.
이 모래랑 이게 첫 번째거든? 모래랑 껍데기가 남지.
어, 아유, 모래가 남네.
이제 처음 씻는 거니까.
어, 음, 어, 어, 어,
이게 뭐 조개 껍데기가 있어, 이런 게. 이걸 조심해야 돼. 이제 이거 다 버릴 거야. 그러니까 몇 번 씻으면 이렇게 이제 없어지지, 이게.
음, 음,
한 여섯, 일곱 번 씻으면 될 것 같아.
음, 요걸 반복해서 한다는 거지?
어, 근데 이제 너무 그 막 이렇게 비벼놓으면 맛있는 게 없어지니까 이렇게 살살살살 해가지고,
여섯, 일곱 번. 음, 음,
음, 이렇게 해서
체에다 받쳐서.
음, 제가 받쳐서 이거 봐.
음,
지금 아직 껍데기가 있는 듯 소리가 좀 나. 음, 그러니까 이렇게 잘 해서 이제 이렇게 이제 버리다 보면 이거 아니 아니 그 바닥에서 나는 거야.
음. 어우, 두, 두 번,
이거 밑에서 아까 버린 거.
어,
어, 두 번째는 많이 놔줬잖아.
그러니까 두 번째도,
봐봐. 아까 첫 번째라 많았고 두 번째는 요거 남은 거야.
어,
요거.
그러네.
음, 요거.
어, 음,
그치? 이제 요렇게 해서 모래가 안 나올 때까지만 씻으면 돼. 그러면 먹는데 지금 이거 안 될 것 같아.
음.
씻고, 음, 여섯 번째 씻고 이제 나머지 한번 보여줄게요.
여섯 번째, 음, 어,
아, 근데 이렇게 지저분하잖아.
여섯 번째 이제 찍는 부분이네. 어,
근데 이게 모래가 아니야.
음,
이제 버리고 뭐 깨끗하게 건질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다 하고 나서 보면 모래가 내가 손으로 만져보면 모래가 없어.
어, 모래가 없어지네.
어, 모래가 하나도 없어.
음, 그 여섯 번째에서 일, 일, 어, 여,
어, 여섯 번째라 일곱 번째 좀 더 깨끗하게 씻으실 분들은 좀 더 씻으셔서 잡수시면 되는데 내가 손을 만졌을 때 모래가 찌끄덕찌끄덕 한 소리가 안 나잖아.
음,
어, 이게 지금 이제 그 살에서 떨어진 거 뭐 이런 거거든.
음, 그,
음, 그 정도면 해감이 어느 정도 됐다고 봐. 좀 더 많이 하실 분들은 근데 이제 단맛이 너무 또 없으실까 봐.
어, 열, 열 번에면 뭐, 뭐 볼 것도 없네.
아유, <laughs> 근데 단맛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근데 깨끗할 정도까지만 씻으면 될 듯해.
어, 오케이.
응, 오케이.
음,
음, 요런 식으로.
음, 오케이.
그래서 봉지에 담아가지고 냉동실에 놓다가 드시면 아주 맛있는, 그리고 또 드시고 싶을 때마다 드실 수 있는 그렇게 될 것 같아.
음, 음. 비주얼 끝내준다. 어디 한번 시식을.
응. 먹어봐봐. <laughs> 당신 먹어봐. 음. 근데 이제 바로 씻었을 때 물맛이 있어. 근데 이제 좀 지난 다음에 먹으면 아까 우리 먹어봤지만 저기잖아.
음,
단맛이 안 잊어, 안 잊혀지잖아.
거의 뭐 모래 씹히는 거는 거의 없고, 음, 약간의 미지근한 뭐 이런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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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좀 한 두 번 더 씻으면 되고.
음, 음.
음, 음, 음.
오케이. 오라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렇게 하면 진짜로 먹을 것 같아. 일 년 내 먹을 것 같아.
오케이. 음, 음, 오케이.
<laughs> 어.